어 잠깐만. 어우 조질 뻔. 카드가 안 눌렸어. 큰일 날 뻔했다. 나 위에 하나 있죠? 어디서 뛰어내리는 거? 저기 있네. 나 걔를 끌어들여. 저 뒤에도 하나 누워있는데? 어? 지금 하나 둘. 나 요놈 잡고 지금 빨라. 하나 둘 하나. 지금 늦어. 하나 둘. 아 쉣. 아 쉣. 아 쉣. 어. 어. 하나. 저 새끼가 돌았나? 엄마! 이게 미쳤나 이게? 아우 하나 날렸잖아. 어 사람이었네 이거는. 라다 에프 백오십 프레임 이면은 무게가 십인데 피해 감소율이 더 늘어나긴 한다. 이거 낄까? 무거우면 더 느려지는 건 당연하겠지? 여기 사다리 있고요. 딴 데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어. 그럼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게 맞아. 올라가. 오! 오 새끼야. 오 놀래라. 힝! 하나, 둘, 맞고 하나. 아, 퍽! 소울료 게임 특. 잡몹들 개짜증남.
별 조각 얻었구요. 잠깐만, 이거 장비는 그대로 있나? 어, 그대로 있네. 음, 재료도 그대로 있다고 봐야겠네. 으쌰, 으쌰, 으쌰. 아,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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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긴 뭐 없고, 그다음 왼쪽에 하나 더. 스태미나 잠깐 모아. 내려올 때 하나, 둘, 컷. 그리고 쭉 직진해서 개 끌고 오고. 헝, 헝. 짖으면 무조건 일어나네. 하나, 둘, 셋, 넷, 짠! 하나, 둘. 타겟 풀고 뛰어. 그대로 하나, 둘, 컷. 그 다음에 차징 실패. <laughs> 힝. 하나 치고 위에도 하나 일어나야 되는데 왜 안 일어나냐? 무서우니까 회복해버려? 하나, 둘, 셋. 야, 스태미너를 십오까지 찍긴 해야겠다. 달리고 나서 때리려면 부족해. 그 다음에 올라가자마자 왼 오른쪽에 조심. 가드 준비. 하나, 땅. 무기 깨졌구연. 정면 총. 땅. 하나, 둘, 셋. 획득, 획득, 띵. 어따! 응? 떨어지는 것도 되는 거야? 왜 안 알려준 거지? 아, 땡겨오면 되지? 생각해보니까. 왜 굳이 힘들게 잡고 있냐? 타겟을 걸고 컨트롤 한번 눌러봐. 뚜시! 어. 뚜시! 뚜! 뚜시! 한 놈도 놓치지 않아. 다 죽여. 어차피 좀 있으면 저 별바라기가 또 나올 것 같으니까.
<clears throat> 템 있네. 이게 뭐지? 아, 사다리? 아, 쇼컷이다. 어, 또 좀 센 애 나왔네. 하나, 탕, 두 번 때리고요. 세 번, 회복 미리 하고, 하나, 치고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하나, 둘. 아, 잠깐만. 오, 큰일 날 뻔. 야, 잠깐만. 어, 아, 욕심 부렸다. 안전하게 가드하고 그 다음에 때릴걸. 아니, 피한 다음에 때리든지. 뭐 사다리 내려놨으니까 상관없지 뭐. 쇼컷도 뚫렸겠다. 빠르게 가볼까? 얘네 혹시 사다리 타고 올라오나? 얘네가 만약에 올라와 버리면 귀찮아지는데? Hello. 나. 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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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나. 쟤도 땡겨질까? 얘는 안 땡겨져. 하나, 둘, 하나, 둘, 치고. 자, 오, 개빠른데? 맞고, 큰 거. 맞고, 맞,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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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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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맞고, 맞고, 맞고. 오, 헷갈리네. 팅.
무기 컷! 본봉이 됐죠? 갑자기? 아, 왜 그래? 아, 정신 차려. 그거 아니야. 그래, 지금이야. 땅, 땅. 그렇지. 그리고 컷. 존나게 빡셌다. 어. 나이스. 어, 쉣. 스태미너 컷. 와우, 쉣. 이거 왜 세이브한 게, 아, 어, 아. 죽는 줄 알았잖아. 죽었잖아. <laughs> 죽어버렸잖아. 저게 탕탕탕탕 때리네. <clears throat> 지금 떨어뜨린 게 삼천 원이야? 뒤로 한번 빠져서 레벨업 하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하나, 둘. 만약에 나의 정체를 모른다면 무시하고 그냥 가. 여기도 이거는 안 살아나나? 아오, 오, 얘는 안 살아나네. 그 중간 보스급으로 취급을 하나봐. 두 개, 세 개 치고 스태미나 한번 뽑은 다음에 어딜 보는 거야, 아까부터? 끌고 와.
Q 하나, 둘, Q 하나, Q 빨라. 하나, 컷. 그다음에 뛰어. 하나, 둘, 어? 하나, 둘. 어? 이 새끼야. 어. 어딜? 잘 숨어있네. 어, 저기 뭐 떨어진 거 있다. 저 어떻게 가야 돼? 옆으로 건널 수 있어? 어, 되네? 전격 연마제라는 걸 얻었다. 얘도 밑에 사다리 하나 있고요. 위에 올라가는 거 하나. 사, 사람 소리 아니야? 아니야. 안쪽에 사람 있네? 위에 있는 거 땡겨. 피하고. 안 땡겨져? 저 위에는 안 닿나봐. 패링 하나, 둘, 패링 하나, 둘. 하나 또 있고. 뒤로 물러나. 패링. 쟤네 공격 못하는 데까지. 패링 하나, 둘, 아, 쉣. 하나, 패링 하나. 여기 사람 말 걸 수 있나? 안 되네. 오이씨, 안 뛰면 맞을 것 같아. 잠깐만, 여기가 메인인 거면 좀 밑으로 내려가는 사다리는 뭐야? 그냥 뛰어내리면 안 돼? 어, 빨리 내려가네. 여긴 어디야?
저 위에도 메인이 아닌가? 아, 쇼컷이구나. 아, 그 마차 있는 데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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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 확인 확인. 내려가서 뚫긴 해야겠다 그럼. 내려오길 잘했네. 이제 그래서 죽어도 이쪽으로 뛰어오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죠? 죽어도? <clears throat> 걸어도 안, 아, 테스트 해봐? 맞나 안 맞나? 어, 안 맞아. 야야야야. 바로 Q. 하나, 둘, 셋. 정면. 어! 하나, 둘. 그리고 하나, 둘. 어, 뒤질 뻔했네 그냥. 저 위에 있는 것들 조져야 되는데 저 위에 못 올라가나? 일로 들어가야 올라갈 수 있나? 아, 있네 있네 있네. 하나, 어우 야. 하나. 이 새끼 갑자기 패턴이 바뀌었어. 하나, 둘, 셋. 나 또 무기 깨졌다. 안녕. 아. 오, 여기도 들어가는 길이 있네? 들어가는, 떨어지는 길인데? 수리. What the fuck? 저거 뭐야, 어떡해. 이거 그냥 못 지나가. 아, 일, 일로 통하는구나. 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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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, 저기가 메인인데 이러면? 근데 나 무기 수리가 뒤 한번 갔다 올까? 아, 근데 또 다 일어날 건데 그러면. 아씨, 귀찮게 하네 진짜. 아씨, 큰일 났다. 그 수리도구 한번 써야겠다. 하나밖에 없는데? 정격 속성 부여. 약이 없다. 패턴 봐. 하나, 둘, 셋. 큰 거 하나. <clears throat> 다시 한 박치기 하나, 하나, 둘, 셋. 큰 거 하나 치고, 큰 거 하나 치고, 어, 하나, 둘, 하나, 한, 어, 둘, 하나 치고. 박치기가 좀 빠르네. 하나 맞고, 둘, 하나, 하나. 어, 잠깐만. 어, 어, 다행이다. 어, 음. 아씨. 아, 그냥 큐에프 누를걸. 아, 퍼펙트 가드를 못하겠어. 야, 이럴 거면 괜히 썼잖아. 그냥 뒤져 뒤로 갈 거면 쓰. 아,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.
어, 그리고 일로 갈 필요가 없는데? 여기로 내려가면 쇼컷이지 않아? 위에서 공격? 뛰어내리면서? 확인. 점프 공격이 있네. 요거 한 마리밖에 없나? <clears throat> 위에 저 던지는 애들 다 조져놔야 쪼놈이랑 싸울 때 방해를 안 하지 않을까? 무시무시. 어차피 얘네랑 싸울 필요가 없어요. 재료를 챙길 거면 저것들 다 조지는 게 맞는데. 아야, 아야. 괜히 쳐맞는다니까? 아야. 뭔 난리야 이게? 무시 무시! 얘는 잡아야 돼. 하나, 둘. 오오오오! 어! 어, 따라오는 거야? 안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? 다 조사해야 되네 이러면? 적당히 따라오고 안 올 줄 알았는데. 나 이러면은 아까 잃어버린 돈이 그대로 있나? <coughs> 한 마리당 오십 원씩 주는데 이거 노가다 뛰어도 되겠는데 여기서? 한 세 시간 정도 노가다 뛰면은 좀 벌겠다 돈 좀? 그걸로 레벨업 하면 돼. 문제는 내구도야.
하나, 둘, 컷! 천천히 가자고? 아씨. 어, 나무 깨지네? 근데 말이 안 걸어지네? 아, 야야야, 잘못 눌렀다. 아. 퍽! 하나, 둘. 어씨, 배고파. 음. 오면서 몇 대를 쳐맞는 거니? 저 보스방 앞에 떨어진 건 없어졌나 이러면? <clears throat> 아! 스태미나 안 봤다. 씨. I'm coming. 하나, 둘. 박치기. 아니 늦었네. 한 대, 하나, 박치기. 한 대, 하나, 둘, 하나, 둘. 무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. 하나, 둘, 하나, 하나. 개프.
일단은 와 잠깐, 어 나 어우 쉣! 피를 왜 안 둬? 내구도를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대체. 어 개짜증나. 아 얘는 또 뭔 무기가 이러니? 아 이거 안 쓸래. 아. 퇴이씨. 아까 그 상인한테 대형 무기 하나 더 살 걸 그랬다. 두 개 껴두면 될 것 같은데. 오 쓰레기야. 그래서 구매 못하나?
I'm Jiminy, your friendly puppet guide. Last time I woke up, Sophia was there because... Sorry. Must be the shock. Bear with me, and I'll do my...
어 일반 무기나를 삼 강까지? 일단 확인. 일단 얘로 천천히 가자고. 급하게 하지 말.